오늘 새벽은 병 고치는 방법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은혜 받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은 병을 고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기록된 부분이 많습니다. 세상의 의학도 사람들의 병을 고치기 위해서 그렇게 많이 공부를 하는데, 우리 성경 말씀을 보면 병 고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 가지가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셔서 육신의 질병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고쳐지는 놀라운 역사들이 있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환자들보다 더 확실한 방법이 여기에 있는데 우리가 그냥 믿기만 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예수님께서도 분명히 내가 하는 일을 너희들도 할 것이고 나보다 더 큰 일을 여러분들이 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말씀대로 묵상하시고 이 말씀대로 시행하셔서 질병에서 고침받고 자유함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환자들의 병자들의 질병을 고쳐주셨을까? 그리고 병을 고쳐주신 이유가 그냥 병만 고쳐주기 위한 것인가? 아닙니다. 병을 고쳐주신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메시아이심을 믿고 오늘 예수를 따르도록 하기 위해서 병을 고쳐주신 거지 단순하게 질병만 고침을 받고 떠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병 고침을 통해서 예수가 메시아이심을 믿고 오늘 여러분들이 구원받기 원하시는 것이 주님의 마음입니다. 그러면 성경에 기록된 병 고치는 방법에 대해서 첫 번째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주님은 병을 고치실 때 손을 얹고서 병을 고쳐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 40절의 말씀을 볼까요? 시작. 해질 무렵에 사람들이 온갖 병자들을 데리고 나옴 예수께서 일일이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고치시니. 아멘. 한 구절 더 볼까요? 누가복음 5장 13절입니다. 누가복음 5장 13절 시작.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신대 나병이 곧 떠나니라. 아멘. 이처럼 주님께서는 병을 고치실 때 친히 손을 얹으신 후에 질병을 고쳐주셨습니다. 마가복음 16장 17절 18절의 말씀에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병든 자의 몸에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친히 주님께서 병든 자들을 치유하실 때 주님만 병든 자들의 몸에 손을 얹고서 병을 고쳐주신 것이 아니라 예수를 믿는 모든 사람들도 오늘 병든 자의 몸에 손을 얹고 기도를 하면 병이 치유가 된다고 했습니다. 또 다른 구절에 보면 한 소경이 눈이 멀어서 예수를 찾아왔을 때 예수님께서 침을 뱉어 진흙을 바르시고 그리고 소경의 눈에 바른 후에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고 말씀하십니다. 단순하게 손만 대시는 게 아니라 진흙을 이겨서 눈에다가 이렇게 발라주시면서 치유해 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주님께서는 병든 자들의 질병을 고치실 때 손을 얹고서 고치도록 우리에게 명령하셨습니다. 오늘 또 사랑하는 자녀들이 질병으로 고통받을 때 그냥 기도만 하지 마시고 손을 얹고서 그 환부에 손을 얹고서 기도하셔서 진지 여러분들의 삶 속에 정말로 예수님의 말씀대로 그렇게 치유되는 역사들이 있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누가복음 4장 35절 시작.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귀신이 그 사람을 무리 중에 넘어뜨리고 나오되 그 사람은 상하지 아니한지라. 아멘. 귀신 들린 자를 향하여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고 선포하니까 귀신이 떠나고 치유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다음 베드로의 장모를 열병을 치유하는 장면 볼까요? 19절, 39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가까이 서서 열병을 꾸짖으신데 병이 떠나고 그 여자가 곧 일어나 그들에게 수종드니라. 아멘. 열병에 걸렸는데 열병을 꾸짖으셨다고 했습니다. 어떤 인격체로서 명령을 하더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정확하게 병명을 알고 있으면 그 병에 대해서 꾸짖으시고 그 다음에 그 병에 대해서 떠나가라 하고 굳이 손을 대지 않고 말씀만 하셔서 병이 낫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여러분, 주님의 말씀이 기록된 게 성경입니다. 주님은 2000년 전에 말씀을 하셨지만 주님의 말씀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생명의 말씀이 바로 성경 66권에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로 시공을, 공간을 초월해서 나에게 들려오는 생명의 말씀으로 믿고서 말씀을 읽으면서 아멘하고 받아들이는 순간 여러분의 질병이 치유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성경 말씀을 가지고서 치유를 하는 거예요. 마가복음 16장 17절 18절의 말씀에 새 방언을 말하며 귀신을 갖다가 쫓아내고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는다고 했다. 질병으로 고통받는 누구누구 아무개 무슨 병은 떠나갈지어다 하고 성경의 말씀을 인용해서 말씀으로 또 병을 고치는 방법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주님이 하신 이 방법대로 말씀만 하여서 병을 치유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마태복음 8장 11절의 말씀을 볼까요? 마태복음 8장 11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5장 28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5장 28절의 말씀. 마태복음 15장 28절의 말씀. 시작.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아멘. 가나안 여자가 흉악하게 귀신 들린 딸 때문에 예수님께 사정사정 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자존심 상한 말을 합니다. 자녀들의 떡을 취해서 개들한테 주지 않는다. 다시 말해서 너는 개다. 이방인 개다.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가 있느냐. 그러자 그 자존심 상한 말을 듣고도 주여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지 않습니까? 부스러기라도 나한테 주십시오. 그러자 주님께서 말씀합니다. 여자야, 네 믿음이 정말로 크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말씀만 하셨는데 오늘 흉악하게 귀신 들린 딸이 치료가 되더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병든 사람이 주님의 말씀을 듣고 치유도 되지만 그 사람이 직접 오지 않아도 부모가 대신해서 사랑하는 자녀를 위해서 오늘 열심을 다할 때 그 말씀이 부모에게 선포가 되었는데 치유되는 것은 자녀가 치유가 되더라는 것입니다. 객지에서 고생하는 믿음의 자녀들이 있습니까? 병들어서 제대로 구실하지 못하는 자녀들이 있습니까? 그들이 직접 성전에 나오지 않지만 오늘 흉악하게 귀신 들린 그 어머니의 그 믿음을 통해서 자녀가 치유되듯이 오늘 여러분들의 믿음을 가지고 이 새벽 오늘 그 믿음 때문에 여러분들의 자녀들의 질병이 치유되는 역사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만으로도 오늘 그 말씀만으로도 치유가 되는 역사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주님께서 손을 얹어서도 고쳐주시고 말씀으로도 고쳐주셨지만 실제로 그 사람의 어떤 행동을 통해서 네 스스로 그렇게 해라 하고 그 사람이 행동을 하면서 주님의 말씀을 듣고 자기가 그 액션을 취하면서 병이 고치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우리 누가복음 17장 14절의 말씀을 찾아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7장 14절의 말씀. 누가복음 17장 14절 시작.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10명의 나병 환자가 예수를 만나서 나병을 고쳐달라고 하자 주님이 직접 고쳐주는 게 아니라 제사장한테 보여주어라. 그러면 제사장이 고쳐줄 것이다 하고 말하지 않고 그냥 제사장한테 가라고 했어요. 제사장은 어디에 있습니까? 성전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향하여 나아가다가 길거리에서 자기 몸이 고쳐진 것을 느끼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전을 향하여 올라가다 보면 여러분 병이 고쳐지는 그러한 체험도 많이 합니다. 다시 말해서 오늘 우리는 인생의 중한 문제를 당할 때 교회로 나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의사를 찾아가고 그 문제의 원인을 갖다가 찾기 위해서 고민하고 밤을 지새우고 할 것이 아니라 오늘 인생의 수많은 문제의 정답은 바로 하나님의 몸된 교회에 있는 줄 믿습니다. 교회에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음부의 권세가 해방하지 않는 유일한 장소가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교회로 나아갈 때 우리는 질병의 치유함을 받고 여러분들의 문제의 해결을 받는 줄 믿습니다. 교회는 하나님께서 계시는 곳이고 주님의 마음을 영원토록 주님의 마음을 두시고 주님의 이름을 영원토록 계시는 곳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 곧 성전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으로 나오는 것은 성전으로 나오는 것입니다. 제사장에게 나와서 제사장의 축복 기도를 받기도 전에 오늘 그들은 성전으로 나아가다가 고침을 받은 줄 믿습니다. 38년 된 중풍병자로 고통받는 자가 있었습니다. 주님께서는 그에게 손도 대지 않고 말도 하지 않고 네 자리를 들고서 걸어가라. 아니 38년 동안 누워있는 자가 주님의 말씀을 듣고 나서 그 순간 뭔가가 몸이 가벼워짐을 느끼면서 오늘 자기 상을 들고서 걸어가는 기적의 역사가 일어난 줄 믿습니다. 때로는 말씀도 하고 손을 얹고 치유도 하지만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그 행동, 그래서 질병을 치료할 때 꼭 한 가지 방법으로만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사람은 약을 복용하도록 하고 어떤 사람은 아침마다 일어나서 10,000보 이상 걸으라고 행동을 갖다가 액션을 취하면서 병을 스스로 치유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직접 부모의 믿음을 통해서 치유하기도 하고 성경에는 다양한 질병을 치유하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여러분들의 마음에 정말로 확신으로 다가오는 방법대로 병원에 굳이 가서 치유할 것이 아니라 2000년 전 의학이 전혀 없는 시대에도 지금도 극복하지 않는 나병 환자가 치유되고 소경이 치유되고 상상할 수 없는 역사가 오늘 성경에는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질병 때문에 고통하는 성도들이 있습니까? 오늘 말씀대로 순종하고 말씀대로 행하셔서 질병에서 자유함을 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